안녕하세요. panotub입니다. panotub는 한국의 올바른 역사와 자랑스러운 소식을 전 세계로 알릴 수 있도록 홍보 영상을 제작하고 있으며 잘못된 역사와 정보가 퍼지는 것을 막기 위해 전 세계의 언론을 실시간으로 살펴보고 전달해드리겠습니다. 미국 프로야구, 흔히 엠엘비라고 부르는 리그의 수많은 팀 중에서도 만년 꼴찌팀인 캔자스시티 로열스에는 등장할 때마다 선수들보다도 환호를 받는 한 명의 특별한 한국인이 있습니다. 캔자스시티를 열렬히 응원하는 한 한국인의 이야기는 엠엘비가 열리는 미국뿐만이 아닌 전 세계 야구계에서 그 유명세를 떨치고 있습니다. 엠엘비에서도 큰 인기를 끌지 않는 캔자스시티 골수팬이 한국에도 있다는 사실도 놀라운데 그 팀의 한국인 팬이 엠엘비 전체에서 아주 유명하다니 대체 어떻게 된 일일까요? 사실 한국의 야구 팬들은 세계 최고 수준의 경기인 엠엘비에서 좋아하고 사랑하는 팬들입니다. 한국 팬들은 한국인 특유의 흥과 열정으로 아주 강력한 응원과 지지를 보여주기 때문인데요. 이렇게 많은 열성 팬들 중에서도 캔자스시티의 로열스 팀에서는 한 명의 광팬이 존재했습니다. 지난 이천십사 년 시월 캔자스시티 광팬이라고 자신을 밝힌 당시 삼십팔 세의 남성 이성우 씨는 엠엘비 월드시리즈가 열리는 미국으로 날아갔습니다. 이성우 씨는 천구백구십 년대 중반 주한미군 방송인 에이에프케이엔을 통해 캔자스시티 경기를 접한 뒤 팬이 됐다고 합니다. 사실 캔자스시티는 한국에서 결코 유명한 팀이 아닙니다. 그러나 이성우 씨는 그에 굴하지 않고 무려 이십 년이라는 시간 동안 늘 먼 한국 땅에서 캔자스시티를 응원하며 미국의 커뮤니티에 캔자스시티를 응원하는 글을 남깁니다. 그렇게 그는 한 해, 두 해를 거쳐 캔자스시티를 응원하는 팬들 사이에서 유명인사가 되고 어느샌가 선수들까지도 중요하게 생각하는 캔자스시티의 아이콘 팬이 됩니다. 그러던 어느 날 이성우 씨는 늘 응원하던 한국을 벗어나 무려 미국의 캔자스시티 홈 경기에 향하게 됩니다. 늘 부진을 못했던 캔자스시티였지만 이성우 씨가 미국으로 향하던 당시는 천구백팔십오 년 이후 이십구 년 만에 캔자스시티가 월드시리즈에 올랐던 해였습니다. 그때 캔자스시티는 기적을 꿈꾸고 있었습니다. 그날 특별한 초대 손님인 이성우 씨는 미국 캔자스시티에서 슈퍼스타가 되었습니다. 그가 미국에 가게 된 계기 역시 특별했습니다. 이역만리 한국에서 이십 년간 인터넷 커뮤니티로 캔자스시티를 열성적으로 응원해온 그를 현지 팬들이 초청했고 그 초청에 화답해 캔자스시티의 경기에서 슈퍼팬이라는 유일무이한 호칭을 얻고 팬들과 선수들의 무한한 지지를 얻으며 그날 경기에서 시구를 던지고 경기를 직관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의 열렬한 응원 덕분일까요? 이성우 씨가 방문한 열흘간 캔자스시티는 팔 승 일 패의 압도적인 성적으로 반등을 시작했습니다. 이후 와일드카드로 이십구 년 만에 포스트 시즌 무대를 밟은 캔자스시티는 기적 같은 팔 연승 행진을 펼치며 월드시리즈까지 오르는 기염을 토했습니다.
그렇게 슈퍼팬 이성우 씨는 만년 꼴찌 야구팀 캔자스시티를 이십구 년 만에 월드시리즈로 이끈 승리의 요정이 되었습니다. 이후 캔자스시티 팬들 사이에선 이성우 씨를 다시 초청해야 한다는 운동이 벌어졌고 시장까지 나서 회사를 설득한 끝에 이성우 씨의 휴가를 얻어내 이성우 씨가 한 번 더 출국한 바 있습니다. 이때 캔자스시티 현지 팬들은 에스엔에스를 통해 이성우 씨가 캔자스시티 팬이라는 사실을 알고 온라인에서 이 씨의 월드시리즈 관람을 요청하는 청원을 했을 정도입니다. 구단 측은 현지 팬들 사이에서 로열스의 행운을 부르는 사나이로 불린 그의 스토리가 팀 우승의 밑거름이 되기를 바라면서 이성우 씨를 위해 왕복 항공료, 숙식 비용까지 모두 부담하며 초청했습니다. 이렇게 캔자스시티는 다시 한번 이성우 씨의 응원을 받으며 경기에 올랐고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와의 월드시리즈에서 무려 칠 차전까지 가는 대접전 끝에 아쉽게도 삼 승 사 패로 패해 우승을 하지는 못했지만 미국과 한국 언론을 통해 만년 꼴찌팀의 이미지를 확실히 벗고 떠오르는 강팀으로서의 새로운 인식을 확산시켰습니다. 캔자스시티는 다음 해인 이천십오 년에는 이 씨의 행운이 효험을 발휘한 듯 월드시리즈에서 뉴욕 메츠의 사 승 일 패의 승리를 거두고 천구백팔십오 년 이후 삼십 년 만에 감격적인 월드시리즈 정상에 올랐습니다. 그렇게 이성우 씨는 미국 현지 언론의 집중 관심을 받게 되었습니다. 스포츠 채널 이에스피엔은 이성우 씨의 첫 현지 응원 과정을 다큐멘터리로 만들었고 한 현지 작가는 캔자스시티 로열스의 이천십사 년을 담은 책을 출간하면서 슈퍼팬 이성우 씨의 얼굴을 책 표지로 활용하기도 했습니다. 또 폭스티비에서는 이성우 씨를 단독 인터뷰하기도 했는데요. 인터뷰 중 주요 내용은 한국에서도 큰 화제가 되었습니다. 폭스티비의 스포츠 기자가 어떻게 캔자스시티 로열스의 팬이 되었나고 묻자 이성우 씨는 중고등학생 때 영어 공부의 일환으로 메이저리그 경기를 즐겨봤다. 처음부터 로열스의 팬이었던 건 아니다. 양키스나 다저스처럼 유명하고 강한 팀보다는 신생팀이나 약체팀에 관심이 더 생기던 중 예쁜 구장과 독특한 마스코트 때문에 로열스 경기 보는 것을 좋아했다. 트위터 같은 에스엔에스가 생긴 후부터는 현지 팬들과 활발하게 소통하며 팬 활동을 이어나갔다고 말하며 슈퍼팬이 된 계기에 대해 상세하게 밝혔습니다. 이어서 그는 이천십사 년 팔월 구단의 초청으로 구박 십 일간 머물렀을 때 홈구장인 카우프먼 스타디움에서 직접 시구를 하기도 했다. 마침 그날 경기에서 로열스가 역전승을 거두고 이후 월드시리즈까지 진출하는 걸 보고 매우 짜릿했던 기억이 있다는 말로 로열스에 대한 여전한 애정을 드러냈으며 미국에서의 경험이 어땠는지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이성우 씨는 올해에도 응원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예년과 마찬가지로 에스엔에스 활동을 통해 캔자스시티를 끊임없이 연호했고 지난 구월엔 미국을 방문해 캔자스시티의 경기를 직접 관람하기도 했습니다. 사실 많은 캔자스시티 팬들은 월드시리즈 직전 이성우 씨의 현지 방문을 여러 가지 루트로 요청했다고 합니다. 그러나 현실적인 문제로 이성우 씨의 현지 방문이 실패로 돌아가자 현지 팬들은 심지어 관람석 한켠에 이성우 씨의 사진이 붙은 표지판을 세워두기도 했습니다.
그날 이성우 씨의 입간판은 폭발적인 인기를 얻으며 캔자스시티 팬들의 포토존으로 사랑받았다고 합니다. 캔자스시티 로열스는 미국 미주리 주에 위치한 캔자스시티가 연고도시입니다. 미주리주에서 세인트루이스 다음 가는 도시인 캔자스시티는 십구 세기부터 미국 최고의 우시장으로 성장했습니다. 현재는 왕족들이라는 뜻의 로열스라는 팀 명칭을 사용하고 있지만 사실 그 유래를 살펴보면 왕족들과 관련이 전혀 없다고 합니다. 로열스는 캔자스시티를 대표하는 우시장에서 유래된 말이라고 하는데요. 천구백육십구 년 메이저리그 팀 창단이 결정되면서 구단이 팀 이름 공모를 한 결과 무려 일만 칠천여 건의 이름이 접수됐습니다. 이 가운데 한 교량 기술자가 낸 로열스라는 이름이 우승하여 팀 이름으로 결정됩니다. 이 기술자는 나는 캔자스시티의 새 야구팀이 캔자스시티가 미국의 대표적인 목축업 및 사료시장임을 알리기 위해 캔자스시티의 축산쇼 이름인 아메리칸 로열스의 이름을 쓰는 것이 좋다고 생각했다고 말했습니다. 실제로 캔자스시티는 천팔백구십구 년부터 지금까지도 매년 미국 최대의 축산쇼인 아메리칸 로열스를 개최합니다. 이 축산쇼에서는 축산물쇼, 말쇼, 로데오, 바비큐 챔피언 대회 등이 열립니다. 축산쇼는 화려한 퍼레이드와 각종 대회를 개최하며 미국 전역을 통해 큰 명성을 날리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나 이 로열스 팀 이름의 기원은 오랜 세월 동안 잊혀졌습니다. 팀 로고에 왕관이 그려지고 왕실 이미지를 의도하는 이미지로 대체됐기 때문입니다. 지금 대부분의 메이저리그 팬들은 이러한 역사를 알지 못하고 로열스가 왕족들과 관련한 이야기를 갖고 있는 팀으로 인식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상 panotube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눌러주셔서 감사합니다.